여기는 어딥니까?
원주 팀포스입니다.
아, 우리 아침부터 또 강원도까지 왔어.
<laughs>
오늘 근데 아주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냥 스파링 하는 날입니다. 저 똑같은 날이죠, 뭐.
매일 같은 일이지만 상대는
아, 현만이 형이다. <laughs>
궁금했던 게 그 대기실에서 같이 만날 거 아니야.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한테 실망 많이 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아, 네, 잠깐 얼굴 봤었습니다. 네.
뭐 만나면은 인사해? 아니면은 서로 쌩까? 아니면
아, 인사했죠. 그냥 이렇게
어색한 인사?
약간 좀 그런 어색한 인사.
<laughs> 아무래도 이 영상이 2일날 지옥법정 끝나고 아마 영상이 나갈 건데 지금 아직 시합을 하기 전이야.
<laughs> 끝나고 나갈.
그죠?
맞습니다. KO 당할 일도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진짜? 아, 그래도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데.
많이 맞을 수는 있겠죠. 근데 KO까지 나겠나?
근데 글러브를 아까 내가 와가 좀 일찍 왔어요. 우리 팀이. 얇던데 글러브가.
그렇죠. 그 복싱 글러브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MMA 글러브에 아무리 빵을 한다고 해도 MMA 글러브는 애초에 이제 온스가 없잖아요, 아예. 근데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그래도 KO는 안 당할 자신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제가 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기겠다는 뜻이네요.
<laughs> 아니요, 아니, 당연히 뭐 죽인다는 마음으로 나가야죠.
아니, 그 서브미션으로 이겨버리겠다고 기자회견에서 얘기했는데.
사실 제가 제 주특기는 저를 오랫동안 보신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주특기는 사실 pounding입니다. 네, pounding으로 KO를 많이 시켰고 pounding을 때리는 방법을 잘 알죠. 근데 시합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submission으로 끝내겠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굳이 뭐 pounding까지 세게 칠 필요 있냐?
근데 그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면 거의 갖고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당연히 넘어지면 갖고 놀죠. 네, 넘어뜨리기만 하면. <laughs> 거기까지가 약간 문제긴 한데 <laughs> 넘어뜨리기만 하면은 갖고 놉니다. 근데 이제 넘어뜨리기 전까지 그 과정이 조금 문제긴 합니다. 거기서 제가 많이 맞을 수도 있죠.
<laughs> 넘어뜨리로 계속 쫓아가는데 <laughs> 팔다리가 야, 근데 진짜 나 놀란 게 진짜 엄청 크더라고. 나는 그렇게 큰 사람들 많이 못 봤잖아. 또 정장을 입고 구두를 신으니까 더 커 보이고.
더 커 보이기.
뭐 요점은 어쨌든 그렇게 큰데 리치가 길 거 아니야. 팔다리 길고 입식에서는 지금 우리나라에는 상대가 없을 정도로 타격을 잘 하시는 분인데 넘어뜨리러 가다가 <laughs> 계속 맞게 되면 어떡하냐 이거지.
맞을 수도 있죠, 당연히. 네. 아, 당연히 맞는 거를 뭐 난 오늘 한 대도 안 맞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온 건 아니고, 네, 뭐 어디 하나 부러질 걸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다운 당하면 일어나야죠, 다시.
다운 당하면 어떡해.
휘청거려도 다시 일어나고 싸우는 거죠. 저희 원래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명현만 선수는 막 해외 원정도 나가고 막 그러던데 너랑 하려고.
꼭 해외 원정 나간 <laughs> 다 지더라고요. 아, 현만이 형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저도 갔다 와서 졌잖아요. 그래서 일본 갔다 와서 졌습니다, 제가.
아, 그러네. <laughs> 일본 갔다 왔네. 만약에 시합을 했어. 이기던 지던 그러면 명현만 선수랑 뭐 화해를 할 거야? 아니면은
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뒤로는 뭐 스파링 한 번 했다고 뭐 화해가 되나. 뭐. 근데 이제 남자끼리 그런 건 있죠. 이게 뭐 전에 감정들은 확실히 뭐 잊어버려야겠지만
그러면 명현만 선수가 친해질 의향이 있다면 친해질 의향이 있어?
이제 하는 거 봐야죠. 네, 명현만 씨 하는 거 보겠습니다.
너는 왜 항상 너가 갑이라고만 <laughs> 생각하는 거야? 오늘 아무튼 주먹 섞어서 저는 솔직히 잘 화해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우리 컨텐츠를 위해서. <laughs>
그렇지, 머리 싸움, 머리 밀어줘. 그렇지, 다시 안 되면 골반 넣었다가 아래로 한 번 더 가도 돼. 그렇지, good! 좋아. 자, 머리 싸움, 머리 싸움, 머리 밀어줘. 머리로 더 밀어줘. 공격적으로 올 거야. 그렇지, good. 그렇지, good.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그렇지, good. 와, 상대방 봐, 봐. 말리지 마, 말리지 마. 괜찮아. 자, 온다, 온다. 또 크게 올 거야. 분명히 크게 올 거야. 그렇지, good. 다시 케이지로 와, 케이지로 와. 시합 어떻게 생각해요?
현만 형이 많이 조금 봐줬다 생각해. 봐줬다 생각해.
자랑했다.
<laughs> 아, 착한 척하기 힘든데 하여튼 봐줬다 생각해. 조금 이제 시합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당연히 자기 부상도 걱정이 되지만 그렇게 풀 파워는 아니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도.
나는 근데 살짝 봤을 때는 형 좀 칭찬해주기 싫긴 한데 약간 좀 말린 그림도 좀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으면 경기가 또 이상하게 되고 현만 형 입장에서는.
그래도 옛날에는 좀 가볍고 이랬는데 아까 저거 형 다음 영상 나오면 봐요. 무거운 걸 떠나서 극진 가라데 정권 찌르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찌르던데. 재훈이 형이 속도는 재훈이 형이 지금 더 빠를 것 같아요, 형보다.
하지마. 아, 이제 다음 상대 야쿠자랑 싸워야 되냐? <laughs>
운동 끝나고 막 형 그 하는 것도 보고 했는데 요즘에 내가 진짜 느끼는 게 하나 있어요. 못생긴 것 같아요. <laughs> 얼굴이. 아니 진짜.
왜 외모를 비하하냐?
<laughs> 형 봐봐요. 형 방금 이렇게 했죠?
미친 새끼야.
댓글에 뭐라 달리는 줄 알아요? 김태희 선배 아니었으면 아솔아 니 죽었다. 옆에서 칭찬하는 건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또 로드FC나 아 진짜 칭찬하려니까 갑자기 짜증 확 나네요.
되게 원래 싸가지가 없습니다. 형한테 이렇게 말하고.
저 아니었으면 또 아솔이 형 이거 얘기는 안 하고 노코멘트 할게요.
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laughs>
김태희 선수. 이제 우리 저희가 서로 존댓말 쓰시죠.
뭐 그거는 인정합니다. 고생했죠. 근데 말년이 좀 추하긴 했는데
아직 말년 아니야.
말년이에요. 아, 자꾸 착각하는 거예요.
야, 나 이제 아직 야 중년이야 지금. 야, 중년도 아직 안 됐어.
중년인데
뭐 중년이야 지금 이제 40, 30, 38인데.
몸 상태가 거의 태물 파이터라 가지고.
이 38 때 보자.
저는 38까지 안 할 건데요.
38 때 보겠습니다.
그래도 수고했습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체급 차이가 심해가지고 사실 한다는 게 쉽지 않을 거거든요. 마음고생도 되게 심했었고 어그로 일부러 이렇게 하는데 어그로 끈다고 막 기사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저 혼자 옛날에 우는 것도 봤어요. 막 개새끼들 개새끼들 나한테 왜 그래 하면서.
지금 지어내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수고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